아...
압도적인 힘으로.
까비. 야, 항복 실패하면 항복 하면 다 안 가린다고요? 아, 그래? 내내 아, 내 대포.
그게 사랑이야.
안녕? 아, 뭐하냐? 아니, 너무 심하다 이거. 중요한 건 내가 라인을 섰을 때 이래. 이블린으로 뭐 로밍을 가려고 해도 계속 죽어있으니까 갈 수도 없고. 아, 어떡하냐? 오리나 오랜만에 할까? 저 사람 바론 간다네?
당신의 적을 죽이겠어요. 재미있겠네요.
음, 아, 근데 또 이블린이야. 어, 저걸 이상하다고 해야 되나? 어, 브라움 조심하고. 이거 시야 먹으면서 들어가야 돼. 천천히. 이게 지금 이블린 때문에.
대역 가는 중.
어, 뭐야 얘. 저 가인 빼야 되는데? 못 빼나? 삼 인, 아, 삼 인까지는 안 되네? 아. 야, 이블린 사 인공 뭐야? 아, 그냥 게임 터지네? 아, 너무해요. 와, 이블린 궁 맞고 다 녹았어. 다시, 다시 또, 다시 올라갑시다. 아, 이거 뭔가 좀 힘들다. 하면은? 아, 뭐야, 나 근데 왜, 왜 방향이 왜 여기로 된 거야? 음, 뇌진탕. 음, 뇌진탕. 음, 뇌진탕. 챔프를 고르고 매칭을 하고 싶다고요? 에이씨, 그거는 그냥 뭐 원래 이럽니다. 잘 나와요. 근데 챌린저 금화 마스터 잘 나와요. 항상 잘 나와요. 미스포춘님 저분 챌린저분이에요. 하루에 한두 번씩 봐요, 챌린저도. 그러네. 에메랄드, 다이아, 금화, 챌린저 다 나오네. 어, 잠깐만, 물렸는데? 궁 없잖아 근데. 어, 아, 잠깐만. 밀어 얘들아. 밀어. 그냥 밀어 이거. 어떻게든 해봐. 어, 저것도 밀고 다 밀어봐. 그래, 최대한 버텨보자 한번. 나 근데 궁이 없어서 들어가기가 좀 그래. 되나 이거? 어, 아예 됐다. 이거 게이득 봤다 이거. 내 거야 이 녀석아. 일로와. 어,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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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미안 미안해. 얘들아, 뭐하냐? 뭐하세? 아, 가라! 쟤 집 못 가게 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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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나머지 밀어. 나머지 밀어. 리신아 밀어 밀어 밀어. 그래 돼. 밀면 돼. 어 밀면 된다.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따라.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분명 여기 있다. 따라다라따따라따라라라라. 그래. 내가 원하는 대로 정확하게 됐어. 어, 내가 원하는 그 그림 그대로 나왔어. 음. 야, 근데 잠깐만. 틀린 그림 찾기. 제가 갑자기 여기서 왜 멈췄을까?